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요즘에 진짜 따뜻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날도 맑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3.3 터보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3.3 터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은 정말 중고차에서도 구하기가 힘든 매물로 고객님들도 잘 알고 계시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희소성의 가치가 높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겉에 외관은 로얄 블루 색상에 속 안에는 초코 브라운과 네이비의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 차량이니까 빨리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3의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깨끗한 엔진룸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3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은 중고차에서도 그렇고 잘 만나보기가 힘듭니다. 정말 정말 귀한 매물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adaptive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289 러시아 러의 8467번, 차량 번호 8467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옆에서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면서 깔끔하고 이쁜 색상의 차량입니다. 네, 호불호 없이 직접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쁘네 라고 하실 것 같고요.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휠 복원 서비스 네 군데 모두 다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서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뒷모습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G90 3.3 터보 전자식 사륜 H트랙이 장착되어 있고요. H트랙, 네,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한데요. 이제는 눈보다는 비 신경 쓰실 때죠. 비에 굉장히 강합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합니다. 잘 관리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크롬 몰딩까지 있으니까 관리하시기도 편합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실차주의 실매물을 감상하고 계시고요. 이 차량은 겉판, 외판만 두 개만 교환이 있습니다. 지지대는 전혀 교환이 없는데요. 보조석 앞문과 뒷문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들어가시기 전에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작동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을 열어보시면 네, 위에 쪽에는 초코 브라운이고요. 밑에 쪽에는 네이비입니다. 하지만 실물로 보면은 조금 더 이쁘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 쪽에 빨간 색깔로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으니까 보다 풍부한 음질의 음악 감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리어 후드와 함께 ambient light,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네, 보험료 5%, 7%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장치나 paddle shift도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거기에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네이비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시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엠보싱이 살아있어서 편안한 시트고요. 머리받이에는 이렇게 제네시스 엠블럼 각인이 되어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쪽에 보시면 22가지 허리, 요추, 척추가 조절이 가능하고요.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깨끗하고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네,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하나와 카드 키 하나에서 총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하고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천정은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내장 색상은 짙으면서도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시겠지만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방음에도 뛰어나고 고급스럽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보시면 10만 6,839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제네시스 프리미엄 신차 보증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이 옆에 쪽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스크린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조사각까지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아날로그 시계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돼 있고요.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쪽에는 내비가 터치도 다 가능하지만 손이 이렇게 운전하시다 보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바로 옆에 손이 가장 빨리 닿고 편안하게 닿을 수 있는 자리에 DIS가 장착돼 있어서 요걸로 내비를 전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있고요. 통풍 시트도 양쪽에 전부 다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달려 있으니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블루링크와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차에 타지 않고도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히터나 에어컨을 조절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편리하니까요. 한 번씩 이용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도 고스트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작동 잘 되고 있네요. 그리고 뒤에 쪽 문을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틴팅 글라스입니다. 안에서 밖은 굉장히 시인성이 좋죠. 밖에서 안은 안 보입니다. 네, 잘 안 보이는 이렇게 틴팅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고, 이중 차음유리가 앞유리, 뒷유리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에 뛰어나고요. 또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숨겨져 있는 전동 커튼, 프라이빗한 전동 커튼이 장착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쪽 시트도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는 뒤에 쪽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깨끗하고 네이비 색상의 색상이라 더욱더 매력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을 보시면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듀얼 모니터는 이 중간에 있는 DIS의 뒤쪽, 이게 왼쪽 거고요.
이게 오른쪽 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시고 끄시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300만원의 추가 옵션이고요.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시트를 앞, 뒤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등받이며 머리받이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쪽에 보시면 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가능하고요. DIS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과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 있습니다. 하고 B열 송풍구까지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감싸듯한 바람을 맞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뒤쪽 이렇게 시트 보시면 앞뒤 모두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둘 다, 네 군데 전부 다죠. 네 군데 전부 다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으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고 천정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차량은 진짜 구하기 힘든 3.3 터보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거기에 연식도 좋은 2020년 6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더더 좋은 차량 색상, 정말 네이비에 초코 브라운 내장이 굉장히 이쁘고요. 외장 색상도 로얄 블루 색상으로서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색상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정말 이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도 저렴하면서 정말 매력있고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3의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단순 교환도 보조석 앞뒤 문만 단순히 교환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하게 만나보셔도 되시고요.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제가 시운전도 많이 해보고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차량만큼은 정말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차량 믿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은 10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로얄 블루 색상에 속 안에도 네이비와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욱더 편안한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한번 보시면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실 정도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빨리 만나봐 주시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이렇게 따뜻한 날씨만큼 마음도 따뜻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그리고 구독 꼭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